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육회입니다. 한 주간의 영화 연예 학습지 주간 김육회. 숫자 세어본 지 좀 됐는데요. 벌써 이백이십 호입니다. 일요일 오전 열 시마다 와주시는 캐청자 여러분들 사, 사, 좋아합니다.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요. 중간에 광고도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구고! 지난 한 주 가장 화제였던 건 역시 파리올림픽일 텐데요. 요즘 사람들 많이 모인 곳엔 꼭 나타나는 톰 크루즈가 역시 올림픽 경기를 관람하기 위해 나타났습니다. 진짜 팬 서비스 하나는 알아줘야 돼요. 톰이 보러 간 게 어떤 경기인고 하니 미국 여자 체조팀이 참여한 예선전이었군요. 엄청 집중하더니 박수! 팬 한 명 한 명에게 미소를 날리고 사진도 찍고 악수도 하고 사인도 해주는 등 스타다운 면모를 보여준 톰이 지금 첩보전을 방불케 하는 놀라운 소식이 알려져서 화제죠. 이번 올림픽 폐회식 때 톰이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을 향한 엄청난 스턴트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톰이 올림픽 깃발을 들고 프랑스에서 엘에이로 날아가서 헐리우드 간판으로 스카이다이빙을 한 뒤에 지난 삼월 때 찍었던 톰이 올림픽 선수들에게 깃발을 전달하는 모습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파리 올림픽과 엘에이 올림픽을 연결하는 이 시도를 톰 크루즈가 직접 아이오씨에 제안하면서 접촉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천사 년엔 그리스 아테네 올림픽을 위해 엘에이에서 성화를 들고 달렸던 톰형. 이번 파리 올림픽 개회식은 처참했지만 폐회식만큼은 톰형을 볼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 그리고 이번 올림픽엔 유독 셀럽들이 많이 왔는데요. 눈에 띈 사람들을 꼽자면 켄달 제너, 나탈리 포트먼, 신디 크로포드와 딸 카이아 거버, 레이디 가가, 아리아나 그란데, 니콜 키드먼 부부, 스눕독, 제시카 차스테인, 양자경 되겠습니다. 요즘 아이돌곡 웬만한 건 다 English. 오티티에 많고 많은 영화 드라마 자막 없이 보고 싶고 이제 휴가철인데 일 년 모은 원격으로 뉴욕 여행 딱 가서 이것저것 넣는 베이글이라도 주문할 수 있을지 그마저도 안 쓰니까 맨날 까먹는 게 영어죠. 숨 쉬듯이 밥 먹듯이 영어를 익히고 써봐야 하는데 방법이 있었다. 영어 학습 앱 케이크. 케이크는 영상 기반 학습인데다 실제로 영어를 사용하는 상황, 표정이나 톤, 제스처 등을 복합적으로 배울 수 있죠.
Welcome to my city. Today is finally my day off.
이런 영상 콘텐츠가 이만 개가 넘고 우리가 알만한 올리버쌤 형이라든지 유명 인플루언서들 컨텐츠만 봐도 머릿속에 표현과 문장이 쎄 남아요. 제가 케이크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건 바로 퀴즈. 학교 교과서나 어학시험 교재에서 뽑은 표현들이 아닌 실전 원어민 대화 기반 효용성 백 퍼센트 표현들로 출제. 다양한 설명도 함께 제공되어 활용법과 뉘앙스까지 디테일하게 배울 수 있어요. 음...
재밌고 유용하다. 저도 매주 주간 기묘케를 만들면서 벽에 부딪힐 때가 정말 많아요. 아리송한 표현들이 종종 나오거든요. 이런 간단하면서도 딱 쓰기 좋은 표현들이 케이크엔 정말 많았고 그냥 깔고 하루 딱 십 분 퀴즈 푸시면 그게 바로 영어 습관이고 조금씩 늡니다. 끝으로 캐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혜택이 있습니다. 지금 우측 상단에 뜬 이 링크를 통해서 이만 개 이상의 영어 콘텐츠를 무제한 즐길 수 있는 케이크 플러스에 가입하시면 삼만 원 할인이 제공됩니다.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도 있으니까요. 지나갔어도 걱정은 no no. 영어 잘하고 싶으세요? 커피 한 잔값만 아껴서 실력 끌어올려 봅시다. 그럼 지금 바로 케이크 가입! Go go!
Welcome to my home.
여러분, 인터넷 커뮤나 에스엔에스 같은 데서 화려한 집이나 차를 뽐내는 사람들에게 궁금한 건 도대체 얼마나 벌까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영국의 왕족, 차기 왕위 계승 서열 일 순위 윌리엄 왕세자는 얼마를 벌까요? 윌리엄은 아버지인 찰스 삼 세가 왕위에 올랐을 때 기준 연봉 삼천사십만 달러, 한화로 약 삼백구십오억 이천만 원을 벌었습니다. 이마저도 왕실 공무 수입이 아닌 콘월 공작으로서 콘월 공작령에서 주어진 수입일 뿐이라죠. 윌리엄은 콘월 공국의 광대한 영지, 토지, 농장, 가옥 등 수십억 달러 가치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여기서 이 막대한 수입이 쏙쏙 들어오고 있다는데요. 이 엄청난 돈을 공무를 수행할 때나 자선활동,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사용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훤하고 푸근한 인상의 차기왕 클래스. 예전에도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사귀고 있는 앤드류 가필드의 마녀 여친 케이트 토마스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데이트하는 모습이 공개되면서 둘이 여전히 만나고 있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영국 켄트대와 옥스포드대를 거쳐 박사학위를 갖고 있는 케이트는 영적 세계에선 꽤 알려진 셀럽으로 작가 겸 틱토커로 활동 중이고 스스로를 프로 마녀, 영적인 멘토로 일컬으며 세계 톱기업 총수, 예술가 등과 협업을 해왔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더 선데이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본인이 에이디에이치디와 자폐 증상을 갖고 있고 퀴어임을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난 일부일처제에 찬성하지 않고 몸에 문신이 아주 많으며 non-binary인 파트너와 네 번째 이혼을 했다는 사실 또한 털어놨네요. 앤드류 가필드라는 남친 이름을 밝히진 않았지만 공공연히 둘이 데이트하는 모습이 기사화되고 본인이 팟캐스트에서 열애 중이라고 말하면서 앤드류의 수많은 여성 팬들로부터 집중 포화를 받았던 케이트는 심지어 앤드류를 유혹하기 위해 마법을 썼다는 비난에 본인이 운영하는 유혹 마스터클래스 사업을 접었었죠. 영국 미디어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웨일즈 중부에 있는 한 마을에서 영혼 힐링센터를 경영 중인 케이트는 정원에 사우나까지 딸린 역사적인 가치를 가진 별장에서 살고 있다는데요. 거기엔 자주 앤드류 가필드의 레인지로버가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이번엔 각종 법적 분쟁을 단신으로 다뤄보는 시간인데요. 알렉 볼드윈 사건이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알렉의 소송이 기각된 건 이 주간 기묘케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링크 있고요. 새롭게 발견된 문서에 따르면 소송을 기각한 산타페 지방법원의 메리 말로우 소머 판사는 검찰 측이 알렉의 변호인팀에 줬어야 할 탄환 증거를 의도적이고 고의적으로 숨겼다고 보고 있으며 영화 세트장에서 발견된 실탄이 촬영감독 하리나 허친스를 죽인 실탄과 일치한다고 여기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소식 때 밝혀진 검찰의 태도라든지 알렉의 변호인들이 지적한 문제를 인정하는 수준이 아닌 아예 검찰이 부정과 거짓으로 증거 열람 위반을 했다고 보고 있다는 거. 이렇게 되면 알렉이 지금 준비 중인 보안관과 검찰을 향한 고소 재판이 상당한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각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젠 검사가 감옥에 가게 생겼네요. 지난 유월 음주운전 혐의로 체포된 저스틴 팀버레이크 소식입니다. 저스틴은 지금 월드투어 일정으로 유럽에 체류 중이라 세그하버 빌리지 법원에 비대면으로 출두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스틴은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데드라인즈의 기사에 의하면 본격적인 심리는 팔월 구일에 열리는데 변호사만 참여할 수 있다고 하죠. 저스틴은 지금 면허 정지 상태이고 지난번에 저스틴의 변호인 측이 경찰 보고서에 문제가 있다면서 기소 기각을 요청했는데요. 단순히 서류만 수정되고 계속 재판은 이어진다고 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저스틴과 변호팀이 잡은 방향인데요. 성명문을 보니까 그날 밤 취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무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건 저스틴이 면허 정지가 된 이유죠. 왜 저스틴이 술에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할 수 있는지도 볼 수 있는데요. 체포 당시 저스틴은 알코올 측정 검사를 거부했고 이렇게 되면 자동으로 면허 일 년 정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취하지 않았다면서 검사를 거부한 이유에 대해선 여론이 좋지 않습니다. 결국 벌금 정도를 내고 관련 기관에서 수업 몇 번 듣고는 면허를 다시 찾게 될 거라는 지적도 있네요. 차기 공공칠 일 순위로 거론되고 있는 배우 에런 테일러 존슨, 한동안 수염을 길러왔는데요. 얼마 전 면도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게 before, 이게 애프터. 네, 이렇게 오랜만에 에런이 면도를 한 건 데니 보일 감독의 신작 이십팔 년 후에 촬영이 끝나서라는데요. 지난 오월엔 이렇게 촬영 장면이 공개된 바 있습니다. 와, 근데 인상이 너무 다르죠? 킥애스 때만 해도 이랬는데.
I was getting back to my old self.
다음 소식은 좀 마음이 무거워지는 내용인데요. 얼마 전 칠월 이십구일 정말 엄청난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영국 중부에 있는 사우스포트에서 테일러 스위프트를 테마로 열린 육 세부터 십일 세의 어린 소녀들이 스물다섯 명가량 참석한 요가 댄스 교실에 한 십칠 세 소년이 난입해 휘두른 칼에 육 세, 칠 세, 그리고 구 세의 아이가 숨졌고 여덟 명의 아이와 어른 두 명이 부상을 입고 말았는데요.
어른 두 명은 아이들을 구하려다 칼에 찔린 교사들이며 이들과 아이 다섯 명이 현재 중태입니다. 경찰은 이 사건을 단독범의 소행으로 보고 있으며 동기는 불명, 테러와의 연관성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 목격자는 범인이 택시를 타고 오더니 요금을 지불하지 않은 걸 봤다고 전했으며 녹색 후드를 입은 한 남성이 이십 분가량 근처를 서성이는 영상도 공개되었습니다. 한 지역 주민은 비비씨와 인터뷰에서 이런 일은 조용한 사우스포트에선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며 아연실색했고 영국의 키어 스타머 총리도 이 충격적인 사건에 피해를 입은 이들에게 애도를 표하며 경찰과 응급의료 서비스에 감사를 표하는 한편 테일러 스위프트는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 성명을 발표했죠. 순수한 생명들을 잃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 가족들과 최초로 대응했던 사람들에게 끔찍한 트라우마가 새겨지고 말았습니다. 그곳에 있던 건 댄스 교실에 다녔던 작은 아이들이었어요. 이들에게 어떤 심경을 전해야 할지 막막할 뿐입니다. 네, 왕실도 조문을 보냈죠. 찰스 국왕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더욱 크게 번지고 말았죠. 이 사건의 용의자를 이슬람교도로 특정한 극우 이슬람 혐오단체가 영국 사우스포트 모스크 인근에서 폭동을 벌였고 이곳은 사건 현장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작고 조용한 마을에 이게 웬일인가요? 이런 가운데 관할 경찰서에선 용의자의 출생지가 영국이라고 밝혔지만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이 범인이 이민자의 자식으로 태어나 이런 사건을 저질렀을 거라고 여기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십 대 용의자가 법정에서 기자들에게 미소를 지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더욱 공분을 사고 있죠. 용의자의 이름은 악살 루다쿠바나. 지난 목요일에 살인 및 살인 미수 혐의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직후 사망한 소녀들과 가족들을 위한 모금 행사가 알려지면서 단 며칠 만에 모금액이 거의 오십만 달러에 근접했고 이 돈은 장례 비용 등을 위해 아동단체에 기부되며 사우스포트 지역사회를 위해서도 쓰이게 됩니다. 이렇게 힘든 시간이 지나고 유일하게 좋은 소식은 십칠 세 용의자인 악살 루다쿠바나가 성인으로 재판을 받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삶이 스크린에서 펼쳐진다는 소식입니다. 브리트니의 회고록의 영화화 권리를 유니버설에서 사갔다죠. 벌써 감독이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 위키드의 존 추로 내정이 되었으나 브리트니 역을 맡을 배우도 작가도 결정되지 않았으며 아직 논의를 막 시작한 단계로 캐스팅 디렉터가 따로 있진 않고요. 브리트니가 직접 보고 승인을 한 배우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궁금한 게 딱 하나 남죠. 브리트니가 영화화 권리를 얼마에 팔았을까? 정확한 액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소 수천만 달러라고 전해집니다. 브리트니는 X를 통해 마크 플랫과 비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알렸는데요. 마크 플랫은 존 추 감독과 영화 위키드를 작업한 바 있습니다. 아마도 브리트니의 음악과 인생을 동시에 펼쳐내는 뮤지컬 영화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이죠. 브리트니의 음악 카탈로그를 영화에 넣을 수 있는 권리도 확보했다고 하니까요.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얼른 보고 싶고요. 전 저스틴 팀버레이크와 아빠를 누가 연기할지가 가장 궁금하네요.
Samurizer!
파워레인저를 추억으로 간직한 어린이들 많으시죠? 일본 슈퍼전대 시리즈의 미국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사무라이 전대 신켄저의 미국판이 파워레인저 사무라이입니다. 여기서 그린으로 나온 배우가 팔십구 년생 헥터 데이비드 주니어죠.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그린 레인저를 연기하면서 인기를 끌었는데요. 얼마 전 이 배우가 경찰에 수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주차 공간 문제로 말다툼 끝에 이렇게 노인을 밀어서 넘어뜨린 뒤 자기 트럭에 올라타고 런을 치는데요. 경찰은 이 가해자가 헥터 데이비드 주니어라고 판단, 경범죄 폭행 혐의로 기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곧 체포영장이 나오면 들이닥치겠네요. 그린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한국에서 방영되어 인기를 끈 파워레인저는 공룡전대 주렌자의 미국 버전인데요. 여기서 그린으로 나왔던 제이슨 데이비드 프랭크가 이 년 전 극단적 선택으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제이슨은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캘리포니아에 있는 발렌시아 마켓플레이스라는 쇼핑몰에서 라이징선 카라테라는 가라데 도장을 운영했었는데 임대료가 밀려서 논란이 된 적이 있었죠. 캘리포니아에 두 개, 텍사스에 지점 하나가 있긴 했지만요. 제이슨이 운영하던 곳은 폐업을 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열린 샌디에이고 코믹콘에서 게임 원작 영화죠. 보더랜드에 출연한 제이미 리 커티스가 마블 phase에 대한 질문을 받자 한 대답이 화제입니다. 한번 보시죠.
What phase is Marvel in right now?
Bad.
제이미에게 아카데미 트로피를 안겨줬던 영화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가 미국에선 닥터 스트레인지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와 거의 같은 시기에 개봉을 했었거든요. 이때 제이미는 우리의 작은 영화가 미국에서 일 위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일 위를 했었고 계속 해나갈 수도 있을 거고 진짜 훌륭한 게 이상해요. 그 사람들이 내놓은 모든 마블 영화들보다 낫다고요. 라고 말한 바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엔 결국 이렇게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물론 제이미만 이렇게 말한 건 아닙니다.
What phase is Marvel in right now?
Death?
Five. Dead? <laughs> Oh!
I don't know. And to be honest, I don't understand the question.
She's, hey, Marvel, she just terminated you.
<laughs>
Hey!
이번 올림픽에 출전한 알제리의 여성 복싱 선수 이마네 켈리프가 뜨거운 이슈를 낳고 있습니다. 일단 십육 강전 경기 모습을 좀 보시죠. 상대 선수는 이탈리아의 안젤라 카리니. 경기를 시작하자마자 펀치를 맞고 결국 사십육 초 만에 기권했습니다. 안젤라는 이마네의 악수를 거부하고 엉엉 울면서 수년을 준비한 이번 올림픽 무대에서 내려와야 했는데요. 당시 펀치를 허용한 코의 통증이 심해져 경기를 이어갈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전세계 유력 언론 기사와 보고서에 따르면 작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테스토스테론 수치 검사에 불합격 판정을 받아 국제복싱협회가 실격 처분을 내리면서 여자 복싱 경기 출전을 못한 바 있었는데요. 이번 올림픽에서 아이오씨 측은 염색체만으로 성별을 결정할 수 없으며 여권에도 여성이라고 명시되어 있으니 이마네는 여성이다. 그렇게 두 선수의 경기엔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 경기를 속행했습니다. 경기 직후 조르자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는 남성의 유전적인 특성을 가진 선수들이 여성들과 경쟁을 벌이는 건 공정하지 않다. 이건 차별이 아니다. 여성들은 공정하게 경쟁할 권리를 보호받아야 한다. 라며 강하게 반발을 했고요. 마테오 살비니 이탈리아 부총리는 올림픽 정신의 정면으로 위배된다고 적었습니다. 할리우드에선 이 경기를 어떻게 봤을까요? 복서이자 인플루언서인 로건 폴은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악함이라고 묘사했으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클라레사 쉴즈는 올림픽에 출전한 모든 여자 복싱 선수들에게 마음이 아프다고 말했고, 해리포터 원작자인 제이케이 롤링은 상대 여성 선수의 머리를 가격하고 여성이 이뤄온 인생의 야망을 산산조각낸 남성이 여성 혐오적인 스포츠 단체로부터 보호받고 있음을 인지하면서 짓는 미소다 라고 강한 어조로 비판했습니다. 그 밖에도 일론 머스크를 포함 정말 많은 셀럽들이 반발을 멈추지 않고 있네요. 알려지기론 이마네는 트랜스젠더는 아니며 도핑에 걸린 것도 아니지만 엑스와이 염색체를 가졌다며 성별 논란이 벌어진 올림픽 여성 복싱 경기. 아이오씨는 이 논란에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티모시 샬라메의 범상치 않은 신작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는 좀 더 재밌는 기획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
But I ran into you yesterday and you never saw it coming, baby. I knew you knew what I thought. Did you leave or not? You said that you meant to, but you forgot, and I never saw it coming. Should've been so easy, but I feel incomplete thinking about you.